중국어를 좋아하고 중국어를 공부하며 중국어를 잘 하고 싶은 중국어 학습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JRC HSK 대표 강사 합격 폭격기 양영호입니다. 자, 8월 시험 대회에서 쓰기 부분의 일부분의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강의할 내용은요, 바로 시자문에 관한 건데요. 시자문 좀 쉽잖아요. 근데 여기서 관형어 어순과 접목시켜서 최근에 시자문이 어떻게 나오고 그래야 어떻게 틀리지 않고 맞출 수 있는지 팁 위주로 4개의 문제를 풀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 시자문의 특징에 대해서 잠깐 소개하면요. 시자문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주어는 是 무엇이다, 오이다. 보통 이런 형식을 취해요. 여기에서 관형어의 어순을 한번 도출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S는 오이다라고 해석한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요. 자, 这是一个很好的机会. 이것은 하나의 매우 좋은 기회이다. 시자문이죠. 그쵸? 여기 보면은 이거라는 단어가 수식어가 들어. 그 다음에 很好, 매우 좋다가 들어갔죠. 그쵸? 여기 机会가 이제 오가 되겠고 이거. 자, 그 다음에 这是一件值得花时间去做的事情. 자, 이것은 뭘로 끝났다? 일이다. 일이다. 이게 목적어예요. 그쵸? 어떤 일이냐? 이 일을 수식하는데 첫 번째, 한 가지의 일이다. 두 번째, 值得花时间去做. 이게 한 덩어리로 봐야 되는 건데요. 왜냐하면요, 值得가 이제 4급 단어로 뭐뭐 할 가치가 있다. 值得 동사예요. 동사 뒤에는 목적어가 온단 말이에요. 이 자체가 동사, 여기가 동사고 그 뒤에는 목적어가 되는 건데 이건 동사구 혹은 동목구라고 부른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것이 두 번째 수식 어구가 되는데 值得 뭐말 가치가 있다. 뭐뭐? 花时间 시간을 소비하여 시간을 써서 去做 행할 가치가 있는 한 가지의 일이다. 이해하시겠죠? 네. 그래서 다음 보겠습니다. 这是 이것은 무엇이다? 뭘로 끝났나요? 文章 문장이다. 어떤 참. 文章은요 문장이라고 하지 마시고요. 글, 한 편의 글입니다. 처음과 끝이 어떤 글의 구조가 갖춰져 있는 한 편의 글을 가리킵니다. 이것은 어떠어떠한 글이다. 어떠한 글 첫 번째 한 편의 글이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关于 무엇에 관한 中国历史的 중국 역사에 관한 한 편의 글이다. 자, 이걸 따져보니까 어떤 결과가 도출되냐 하면요. 여러분들 어순을 보니까 뒤에 是 뒤에는 一个,一件, 一篇이라는 수량구가 오고 뒤에는 형용사, 동사구, 개사구가 오게 됩니다. 개사는 우리말로 전치사죠. 자, 그래서 이런 결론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숫자문의 일반적 어순은 뭐다? 첫 번째 어순, 가장 간단한 건데 수량구가 먼저 첫 번째 그룹으로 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개사구나 동사구나 형용사구가 와서 숫자문을 이루는 경우가 많더라. 그럼 얘는 발음상 여러분 좀 그런데요. 개동형, 개똥이형입니다. 구라는 것은 단어 단어의 모임이거든요. 일반적으로 개사구, 동사구, 형용사구, 개똥이형, 개똥형이 온다. 수량구 뒤에 오는 어순이죠. 자, 문제 갑니다. 자, 여러분들 먼저 화면 정지를 하시고요. 개인적으로 한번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풀었다고 가정하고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우리가 가장 먼저 할 일이 어순 일부분에서 저희 특강을 들으시면 잘 아실 텐데요. 먼저 개수를 줄여야 되겠죠? 뭐 그 방법 중에 뭐냐면 追求처럼 동사는 뒤에 적당한 의미의 무엇을 넣어라? 목적어를 넣어라. 추구하다, 무엇을, 무엇을에 해당하는 단어를 追求 뒤에 넣어라. 보면은 完美가 완벽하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완벽을 추구하다, 追求完美라고 호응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거는 동먹구 한 덩어리가 완성이 될 수 있고요. 여기 的人이 있는데 이때 的가 있는 걸로 보아서 앞에 뭐 어떤 수식 어구가 있어야 되겠다. 뭐뭐한 사람이라는 뜻이 될 것이다. 舅舅 인물인데요. 외삼촌입니다. 외삼촌. 그리고 是一个 얘는 이가 생략됐습니다. 알겠죠? 하나의 무엇이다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것만 정리하면은 追求完美 완벽을 추구하다. 그리고 이것이 해석을 해보니까 이 전체가 어때요? 人을 수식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크게 세 덩어리가 되는 겁니다. 追求完美的人 완벽을 추구하는 사람이라는 한 덩어리와 그리고 舅舅是个是가 들어간 숫자문이기 때문에 결국은 주어는 무엇이다 될 겁니다. 답이 나왔죠. 그렇습니다. 舅舅是一个 외삼촌은 어떠한 사람이다? 追求完美的人. 여기 분석해 볼까요? 个는 지금 뭔가 하냐면 수량구가 되는 거죠. 수량구 여기에 들어갔죠. 여기 뭐가 이가 생략됐다 그랬죠. 그 다음에 追求完美는 완벽을 추구하다. 동사가 중심이 됐으니까 동사구가 이렇게 들어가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각각 들어가서 이 人을 수식하고 있습니다. 간단했습니다. 그쵸? 자, 두 번째 갑니다. 조금 난이도가 높아졌는데요. 여전히 첫 번째 어순에서 파생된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화면 정지하시고요. 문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풀었다고 가정하고 자, 잘 들어보세요. 난이도가 좀 높아졌습니다. 일단 뭘 해야 될지 모르겠으면은 뭐다? 개수를 줄여야 됩니다. 여기 对生命이라는 것은 对가 개사입니다. 무엇에 대하여? 생명에 대하여. 자, 원칙 하나 알려드릴게요. 개사구 뒤에는 일반적으로 동사나 형용사가 오게 되어 있다.
자, 제가 해볼게요. 말로. 나는 너를 기다린다. 我等你가 되겠죠. 만약 여기서 在咖啡厅 커피숍에서 라는 개사구를 넣어보자. 그러면 等 앞에 위치시킵니다. 그러면 我在咖啡厅等你가 되겠죠. 그러면 在咖啡厅이라는 개사구가 等이라는 동사 앞에 왔단 말이에요. 자, 두 번째. 그는 나보다 우수하다. 他 그는 优秀 우수하다. 어떻게 나보다 他比我 나보다라는 개사구 优秀 뒤에 형용사가 왔죠. 개사구 뒤에. 자, 다시 얘기합니다. 개사구, 개사 플러스 명사. 이 개사구 뒤에는 뭘 넣어라? 동사나 형용사를 위치시켜라. 그럼 여기 제시어를 보면은 동사 형용사가 어디냐면은 不负责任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负라는 것이 이제 짊어지다라는 거고 责任은 책임이에요. 이건 동사구가 돼요. 负责任 책임을 지다. 不负责任 不가 붙었으니까 책임을 지지 않다가 되겠죠. 동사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연결시킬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럼 해석하면은 对生命 생명에 대해서 不负责任 책임을 지지 않다가 되겠죠. 의미 덩어리가 완성되지 않습니까? 오케이, 여기에 완성이 되고 그리고 여기 보면 的가 있으니까 뒤에는 이게 명사가 됐다라는 신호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 앞에 역시 수식 어구가 들어갈 것이다. 表现은 표현하다라는 뜻 말고 행동, 태도, 성적, 활약 이란 등등의 명사의 뜻도 있다라는 걸 기억을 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酒后驾驶는 뭔가요? 술 후驾驶 운전하다니까 음주운전이 되겠죠. 결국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 덩어리 개수 줄인 것만 정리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对生命不负责任 생명에 대하여 책임을 지지 않는다. 그 다음에 그러한 행동 두 번째. 그 다음에 酒后驾驶 음주운전. 결국 이 덩어리를 조합해보니 결국 어떤 의미의 문장이 될 것이다. 음주운전은 어떠어떠한 행동이다. 왜냐하면 얘 명사로 끝나야 된다 그랬잖아요. 실자문에서는 목적어가 끝에 보통 명사로 끝난다고 말씀드렸죠. 자, 따라서 이런 문장이 되겠죠. 酒后驾驶는 무엇이다? 表现 행동이다. 어떠한 행동이다? 생명에 대하여 개사구. 不负责任 책임을 지지 않다. 동사구. 그래서 여기 수란구는 지금 없는 상태이고요. 이 문장 안에서는 뭐가 다 개사구, 동사구가 관형어로 나와 있습니다. 이해하시겠죠? 네, 문제 난이도가 있었습니다. 이걸 한꺼번에 처리하려고 하면 도저히 헷갈려요. 그러니까 일단 개수를 줄이는 방식으로 제가 이번 문제에서 알려드렸던 개수 줄이기 방법은 개사구 뒤에는 동사나 형용사를 놓도록 하라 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어순인데요. 여러분들 这是一个奇迹. 이건 하나의 기적이다 라고 했습니다. 간단하죠. 근데 여기다가 제가 是 앞에 뭔가를 써볼게요. 이렇게요. 这简直是一个奇迹. 자, 简直라는 부사가 是 앞에 왔으니까 부사어 역할을 하고 있는 건데 그야말로 무엇이다? 과장의 어기를 갖고 있거든요. 이건 그야말로 하나의 기적이다. 자, 실자문에서 어떤 포인트가 있다? 是 앞에 부사어, 동사나 형사를 수식하는 성분을 부사어라고 봅니다. 부사어가 붙을 수도 있다라는 점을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가볼게요. 화면 정지하시고요. 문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잘 풀으셨죠? 이 문장 보면은 가장 잘못된 방법이 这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是를 여기에 놓으려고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在 뒤에는 뭐가 와야 된다는 약속이 있냐면은 在 뒤에는 반드시 뭐가 와야 된다? 장소나 시간을 나타내는 단어가 와줘야 된다. 그러면 这 이것은 在 어디 어디에서가 되는 겁니다. 제시어를 보니까 科学领域가 알맞습니다. 과학 분야. 그래서 이것은 과학 분야에서 이런 모양이 되겠죠. 这在科学领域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 奇迹 하나의 기적 是가 됩니다. 결국 이 문장은 이것은 어떠한 기적이다 라는 내용이고 是 앞에는 뭐가 들어갈 수도 있다? 부사어라는 것이 들어갈 수 있다. 부사어라는 것은 동사 앞에 오는 성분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다? 是가 여기에 오게 되는 거죠. 이것은 과학 분야에 있어서는 이다. 하나의 기적이다. 정답. 这在科学领域是一个奇迹. 이것은 과학 분야에 있어서 하나의 기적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본능이 있냐면은 是 바로 뒤에 是를 아니 미안해요. 这 바로 뒤에 是를 넣어야지 하는 어떤 관념이 있어요. 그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위해서는 뭘 주의해라? 是 앞에 뭐가 부사어가 붙을 수도 있다. 기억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다음 갑니다. 세 번째 어순을 문제풀이 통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인데요. 자, 일단은 화면 정지하시고 실자문 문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땠나요? 좀 힘들었죠? 자, 일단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을 때는 뭘 하라? 개수를 줄여라. 그 중에서 제가 자주 했던 얘기가 동사 뒤에는 뭘 넣어라? 목적어를 넣어라는 얘기를 많이 강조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 最有라는 말이 있는데 最有는 여러분들 很有라고 생각해 보세요. 왜냐면 最가 정도부사니까. <clears throat> 很有 매우 무엇이 있다. 동사 뒤에는 목적어가 온다. 보통 추상명사가 많이 와요. 저 추상명사를 추엔이라고 그럴게요. 알겠죠? 예를 들어서 매우 예의 있다를 뭐라 그래요? 很有礼貌. 매우 특징이 있다. 很有特点 이렇게 할 수 있거든요. 따라서 가장 무엇이 있다라고 했을 때 뒤에 추상명사를 놓으려고 해보자. 제시어를 보니까 이이라는 것은 의미라는 거죠. 따라서 가장 의미 있다 이런 결합이 될 것이다. 가능하겠죠? 最有意义的. 자, 그러면 일단 이런 모양이 될 겁니다. 最有意义的什么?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이 的가 있기 때문에 뒤에는 뭐? 또 명사를 넣으려고 시도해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제시어를 보니까 이거 生日가 나쁘지 않아요. 하나의 생일. 우리 그런 말 하자. 가장 의미 있었던 생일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아마 最有意义的一个生日의 형태가 될 것이다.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에 우리가 다시 어순을 보게 되면은 개동형에서 뭐가 생겼냐면 주가 생겼는데요. 이때 주가 뭘 가리키냐면요. 주술구를 의미합니다. 주어와 술어가 있는 덩어리 구. 그렇죠. 그 다음에 개동형이 뒤에 오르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我度过 보면은 나는 度过 시간을 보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내가 보냈던 이 덩어리와 가장 의미가 있었던 이 덩어리 중에서 먼저 올 것은 주 개동형이니까 얘가 더 앞에 오는 겁니다. 따라서 이 문장은 이것은 내가 보낸 가장 의미 있는 한 번의 생일이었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정답입니다. 자, 이렇게 <laughs> 연결이 정리가 될 것이고요. 이걸 다시 정답으로 만들어 보면은 这是 이것은 무엇이다. 무엇이다? 하나의 생일이다. 어떤 생일? 첫 번째, 내가 보냈던 주술구. 두 번째, 最有意义的 가장 의미 있었던 동사구. 각각 이것이 들어간 겁니다. 그렇죠. 자, 어떠셨습니까? 오늘 했던 숫자문과 관련한 세 가지 어순을 한번 문제 풀면서 정리해 봤는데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간단하게 这是一个很好的机会. 이것은 하나의 매우 좋은 기회. 간단한 거. 그 다음에 이것은 기적이다 해서 这简直是一个奇迹. 그야말로 하나의 기적이다. 그 다음에 정말 가장 어려웠던 개동형 이 그룹에 주술구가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우리 해볼까요? 이것은 내가 보낸 가장 의미 있는 한 번의 생일이었다. 这是我度过的最有意义的一个生日. 이 세 개의 어순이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실제문 어순이었고요. 쓰기 일부분의 출제 원리를 잠깐 말씀드리면요. 잘 아시겠지만 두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제시어가 5급 제시어로 나오면서 단어 뜻을 모르게 합니다. 그래서 뭐가 필수 단어의 뜻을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몇 개 있다고요? 1300개. 너무 많아요. 잘 나온 단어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걸 제가 대충 추려보니까 685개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685 우선순위라고 이름 붙였는데, 자, 이 단어의 뜻을 뭐 알고 시험을 쳐야지 막히지 않는다. 그 다음에 각각의 문제마다 어법 포인트들인데 그건 저의 설명을 들으면 자세히 해결이 되겠죠. 자, 그래서 685 여러분들 강남 JRC로 올 수가 없으시다면, 그래서 저 양 선생을 못 만나게 되면은 685를 어떻게 구할 수 있느냐? 바로 네이버나 아니면 다음에 HSK 합격 폭격기 양영호라고 치시면 저희 다음 카페가 나옵니다. 그쪽으로 들어오시면은 무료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다운받으셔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저는 강남 JRC HSK 대표 강사 합격 폭격기 양영호 강사였고요. 여러분들 현장 강의에서 또 카페 어떤 동영상을 통해서 또 찾아뵀으면 좋겠고요. 곧 저의 신간 차이나는 중국어 HSK라는 4, 5급 기본서가 나오게 됩니다. 그 책도 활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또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大家辛苦了，再见。